화성시 팔탄면에 위치한 새희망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깔끔하고 마당 넓은 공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위치는 화성시 팔탄면 구장사거리부근, 대지는 635평, 건물 170평입니다. 매가는 22억 3천만원, 평당 350만원이고요. 임대 시에는 보증금 5천만원, 월세 500만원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산업관리이고요. 건축물은 2010년 건축한 공장인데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공장동은 150평인데요. 처마고 8m, 전기 50kW, 호이스트는 없습니다. 2층 사무실 20평은 공장 외부로 2층을 올린 구조로 2층 아래는 창고로 사용합니다. 실질적으로 1층 170평을 사용하고 있으며 공장 외부에 연결한 가설건축물 약 40평을 작업 공간으로 사용하고 컨테이너 2개는 방 3개를 기숙사로 사용 중입니다. 토지 면적은 본부지 581평, 도로지분 약 54평이 포함한 635평인데요. 트레일러가 자유롭게 진출입할 수 있으며 마당과 도로가 길게 한바닥에 접해 있어 마당을 손실 면적 없이 넓게 사용합니다. 팔탄면 구장 사거리는 공구상가, 은행, 관공서 등 인접거리에 있고 팔탄 IC, 발안 IC, 조암 IC, 39번 국도 등 교통망이 좋아 화성에서 공장 입지로 최고의 위치에 있는데요. 수원, 안양, 안산 등 출퇴근이 편리합니다. 구장 사거리는 공장 가격과 임대 가격이 타 지역보다 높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화성시 팔탄면 구장사거리부근 대지 635평, 공장 170평, 매가 22억 3천만원, 평당 350만원, 임대시 보증금 5천만원, 월세 500만원입니다. 이 물건에 자세하거나 궁금한 사항은 새희망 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